Dégg naa sport bi danga.
Monsieur Anne, 안녕히 계세요. Prophète 안녕히 계세요.
아, 이거는 모르 아들 무스타파가 찍어온 영상입니다. 여기는 새마을 필드예요. 새마을 필드에도 우리가 아마 땅콩을 거의 한 사 헥타르 정도 심었는데요. 나머지 삼 헥타르는 지난번에 수확을 다 했고 이제 일 헥타르 남았습니다. 그거를 이제 수확을 했습니다. 마지막 일 헥타르 남은 거. 손으로 재배를 하다 보니까 파종 기간도 아주 길고요. 한 두 달 정도 되죠. 그러다 보니까 또 수확하는 기간도 한 두 달 정도 되고요. 한국 같으면 그렇게 못하죠. 한국 같으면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온도 차이가 너무 나기 때문에 봄에 무조건 파종을 해야 되고요. 파종 시기 놓치면 안 되고, 또 수확도 설이 오기 전에 수확해야 되고요. 수확 시기 놓치면 안 되고, 이런 불리한 점이 있는데, 뭐 세네갈은 뭐 거의 언제 심어도 관계는 없는 것 같아요. 언제 심고 언제 수확해도 관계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.
Aujourd'hui, nous sommes ici au tool de coréen, tool de coréen, tool coréen.
네, 지금 무스타파가 에, 한국에서 만들어준 새마을 필드 땅콩 수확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
Fii.
땅콩 붓고 있죠?